오십 대 며느리로 살아온 세월, 이제야 속마음을 꺼내봐요. 시댁과 친정 사이에서 내 마음은 항상 뒷전이었죠. 명절 때마다 시댁에 가는 게 이제는 덜 부담스러워졌어요. 나이 들면서 서로 편해진 거죠. 억지로 노력하는 대신 있는 그대로의 관계를 받아들이기 시작했어요. 친정 부모님 보면 마음이 편해요. 하지만 자주 못 가는 미안함은 여전히 짐이죠. 그래도 결국 중요한 건 나를 먼저 챙기는 거예요. 내 마음의 잔고가 채워져야 주변의 따뜻함을 나눌 수 있어요. 내가 자존감 높고 행복해야 그게 진짜 가족을 위한 성장이에요. 모두의 마음을 다 맞추려 하지 마세요. 결국 중요한 건 나를 먼저 챙기는 거더라고요. 내가 행복해야 주변도 행복해요. 오늘부터 내 마음 먼저 들여다보세요. 오늘도 당신의 삶은 우아하게 피어나는 중.